잘 내비치고 적극적으로 선생님이 얘기했던 조형감, 정적인 면이 이제 두툼하게 있으면 거기 안에서 선적인 요소, 정적인 요소 같이 뽑아줘 나오기도 하면서 그런 것들을 시원하게 뻗어주는 게 이제 드로잉 능력이고. 자, 얼추 이제 이렇게 봤을 때 물론 이제 아쉬운 건 항상 있어. 트레이닝 상황이고 긴박한 상황이고 막 정신 없다 보니까 막 형태 좀 나가고 구조에서 좀 어색함 보이고 막 이런 것들은 분명히 있는데, 그런 걸 이제 둘째 치고 이제 첫 번째 스케치 트레이닝 상황에서는 강조했던 게 무조건적인 그냥 완성이었지. 뭐 퀄리티고 뭐고. 근데 지금은 이제 그래도 어느 정도의 안정감 있는 구조나 이런 것도 흘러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아까 선생님이 이제 잔소리 했듯이 약간의 이제 기복 차이는 있고 형태에 대한 아쉬움은 있지만 전체적인 안정감이 좀 긴박한 상황에서도 이제 생기고, 확실히 이제 필발 선의 느낌이 처음에 정말 막 그 산악 자전거 막 오프로드 차 막 이런 거 타는 느낌이었으면 지금 약간 세단으로 좀 갈아탄 느낌이에요. 선이 나오는 어떤 부드러운 상황들이, 이런 어떤 강약 조절이라든가 이런 완급에 대한 어떤 흐름이라든가 빗금의 어떤 부드러움이라든가, 물론 좀 더 연습돼야 되는 사람들도 있긴 있겠지만 많이 좋아진 것들이 하루 만에 보이기가 쉽지 않은데 하루 안에 하루 동안 12시간 동안 잘 나온 것 같아요. 많이 고생했습니다. 이 기조 잃지 말고 다시 한번 잘 자기 걸로 만드시고 이 어떤 기운을 매 순간마다 끌어쓸 줄도 알아야 돼. 이제 절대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게. 저희가 한 결과물이야. 오늘 집에 가서 체력 관리 잘해서 푹 쉬세요. 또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뜨니까. 고생했고 들어갑시다.
수고하셨습니다.
프레임은 아주 좋아. 왜냐면은 붙고 떼고 이런 것들 좋은데.
팔만 나와요. 얼굴도 나오지 않고. 아, 얼굴 사실 나와요.
진짜요?
아, 아니, 제가 해드릴게요.
펜톤. 이거
오.
여기가 터졌어요.
아파요.
쌤, 이거
아픈 만큼 좋은 결과 있겠죠?